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월드오토 박현명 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은요, 국산 SUV 대체 어떤 차량을 사야 하나 라는 주제인데요. 요즘 티비나 인터넷 광고를 보게 되면 수많은 SUV 차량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그만큼 유행에 민감한 자동차 시장에서 에스유브이라는 세그먼트가 자리잡아 유행이 되고 있는 건데요. 물론 차량에 누굴 자주 태울 일이 없으시거나 공간성은 딱히 신경 쓰시지 않는 분들이라면 멋진 세단이나 스포츠 모델들을 타시겠지만, 아무래도 연애를 하고 결혼까지 한다고 봤을 때 차량의 실용성과 공간성이 필수이겠죠. 이러한 이유들과 더불어 코로나 여파가 장기화되면서 많은 분들이 차박과 같은 자기 공간에서 즐기는 레저 활동들을 많이 찾고 계신데요. 이렇기 때문에 세단에 비해서 다양한 기능과 옵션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서 자연스럽게 차량 가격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세단보다 비싼 가격으로 부담을 느끼실 수 있으시겠지만, 요즘 같은 시대에 자동차 구매 방법이 다양해짐에 따라서 충분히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저희 월드오토 역시 이 부분을 도움드리기 위해서 장기렌트와 리스 두 가지를 전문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에이전시고요. 국산 에스유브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수입 에스유브이의 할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속의 번호 혹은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국산 SUV 첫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은 기아 쏘렌토인데요. 지난 삼월 풀 체인지 되면서 현재 국산 SUV 판매 일 위인 차량입니다. 최근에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이 추가 출시되면서 다양한 라인업을 구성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한 점이 높은 판매량을 뒷받침해주는 것 같은데요. 출시가는 이천구백만 원에서부터 사천사백만 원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All New 투싼인데요. 이 차량의 경우 저희 채널에 영상을 이미 올려뒀으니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파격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실내와 디자인으로 사전계약 첫날 만에 일만 대를 단숨에 돌파하면서 출시 한 달이 넘어가는 지금까지도 상당한 대기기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차량 출시가는 이천사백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까지 구성되어 있네요. 세 번째로는 르노삼성 큐엠식스인데요. 지난 육 일 부분 변경 모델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 외관이 모두 바뀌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일단 전면의 크롬 라디에이터 그릴은 그물망 모양의 메쉬 패턴으로 바뀌었고요. 르노삼성의 로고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펼쳐진 퀸텀 윙이 눈에 띄네요. 출고가는 이천삼백만 원에서 삼천이백만 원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쌍용 All New 렉스턴인데요. 역시나 따끈따끈한 신차입니다. 국산 브랜드 중 다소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쌍용 자동차의 회심의 카드인데요. 출시부터 유명 연예인을 앞세워 공격적인 마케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차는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되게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차량 가격은 삼천칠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이며 앞서 살펴본 세 개의 차량과는 체급이 다른 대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가장 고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현대 팰리세이드인데요. 국산 에스유브이를 찾아보고 계신 분들께서는 답정너라고 하죠. 커뮤니티상에서는 답은 팰리세이드로 정해져 있으니 너는 선택만 해 라는 말이 돌 정도인데요. 그 정도로 뛰어난 가성비와 상품성으로 똘똘 뭉친 대형 에스유브이입니다. 가격이 삼천오백만 원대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사이즈에 어울리지 않는 뛰어난 가성비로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국민 패밀리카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월드오토에서 추천해드리는 국산 SUV 차량 다섯 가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이외에도 현대 싼타페, 기아 셀토스, 모하비, 스포티지 같은 차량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가장 핫한 차량들로 선별해보았고요. 자신에게 맞는 직접적인 견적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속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차량 구매를 알아보고 계신다면 출고 기간 역시 굉장히 중요한데요. 보통 국산 차량들의 경우에는 장기 렌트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장기 렌트로 구매하실 경우에는 렌트사에서 대량으로 발주를 해놓기 때문에 기존 구매 방식과 달리 빠르게 차량을 인도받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이 외에도 저희 월드오토만의 비공식 할인과 더불어 다양한 출고 서비스도 아낌없이 지원해드리고 있으니 원하시는 차량으로 올바른 컨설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월드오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